안녕하세요. 이주입니다. 이렇게 유튜브를 찍게 되었어요. 사실 생각하기는 참 오래전부터 생각을 했었는데 결단이 필요한 부분이라서 이제서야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처음 영상이니만큼 저에 대한 소개를 하는 게 먼저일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새 아이를 키우고 있고 보험 일을 하고 있는 워킹맘이에요. 워낙에는 간호대를 나와서 한 15년 정도를 병원에서 근무를 했었고요. 그러다가 아이들을 출산을 하게 되면서 사실 코로나니 뭐니 여러 가지 그런 복잡한 상황에서 아이들을 돌봐줄 수 없는 엄마는 사실 일을 다시 시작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여러 상황에 부딪히면서 그 와중에 화장품을 아이템으로 하는 네트워크를 접하게 됐어요. 처음에는 사업자 2명만 있으면 다 같이 돈도 벌고 행복해질 수 있다. 그런 인세소득, 권리소득 이런 것 때문에 현혹이 돼서 시작을 했었는데요. 일을 조금 진행을 하다 보니까 사실 이게 내 뜻과는 많이 좀 다르더라고요. 사업자만 배출이 되면 서로 같이 돈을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그 사업자가 벽에 부딪히면 일을 그만두고 그러다 보니까 그분은 결국 돈을 소비만 하게 되고 돈을 벌지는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결국은 이거는 결국 판매를 해야 되는 일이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되고 판매를 잘 하기 위해서 검색도 해보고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다가 콜드콜이라는 그런 단어를 알게 되고 콜드콜이라는 거를 열심히 검색을 하다 보니까 지금의 저의 멘토님이신 아이스강 대표님과 연정민 선생님을 만나게 돼서 수강을 하고 콜드콜로 화장품을 가지고 사업을 진행을 했었어요. 점점 클로징이 돼서 판매를 하는 횟수들은 조금씩 늘어나가는데 결국 그 안에서 돈은 또 생각처럼 벌어지지가 않더라고요. 결국 지출되는 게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결국 이걸로는 더 이상 진행이 어렵겠다라는 생각을 할 때쯤 지금 제가 속해 있는 PCM이라는 커뮤니티 안에서 지금의 저의 보험 엄마죠. <laughs> 박명 상무님을 같이 알게 되었고 지금 그 밑에서 보험을 배우면서 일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화장품만 할 때는 콜드콜로 나가서도 괜히 이분들에게 불필요하게 좀 지출을 하게끔 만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사실 제 밑에 기본적으로 좀 깔려 있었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좀 마음이 좀 불편함도 있었고 여러 가지 그런 상황이었는데 보험을 지금 하게 됐잖아요. 저의 어떻게 보면 전공과도 조금 연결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병원에 다닐 때도 저는 병원비라든가 여러 가지 경제적인 문제로 사실 힘들어하는 분들을 많이 봐왔었기 때문에 보험이라는 건 전 무조건 필요한 그런 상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걸로 인해서 사람들이 부자가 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최소한 정말 너무 가난해지는 거는 좀 막을 수 있겠다라는 그런 확신으로 지금 이 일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여러 사람들에게 지출이라든가 이런 걸 좀 줄여주고 그리고 숨어져 있던 그런 돈을 찾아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굉장히 재밌게 일을 하고 있어요. 화장품을 할 때도 지금 이렇게 보험을 할 때도 사실 15년 동안 간호사만 했었던 사람이 사실 세일즈를 하기란 쉽지가 않거든요. 아무래도 간호사라는 그런 직종 자체가 굉장히 프레질하고 고착되어 있고 창의성이라고는 발휘가 할 수가 없는 그런 직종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지금 세일즈를 하면서 부족한 부분들을 저희의 퀸즈그룹 그리고 박명 상무님께 많이 지금 전달을 받고 배우면서 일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직은 그래도 부족하지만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저의 진솔한 이야기를 좀 같이 나누고 싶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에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